나바코리아 GP 파이널 보디빌딩이 이번 주 일요일 개최 예정입니다. 시합에 앞서 여러분께 직접 선수들의 몸을 눈으로 보았던 저의 의견과 함께 시합을 보기 전 알아두면 좋은 정보들을 공유하겠습니다. 주요 출전 선수 인터뷰 영상을 확인하고 오신다면 영상 시청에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보디빌딩 부문의 시합 순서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GP 파이널 프로전 이전에 아마추어전을 체급별로 진행하며 그 체급전에서 우승해야만 GP 파이널 프로 무대에 오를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선수 중 프로전에 다이렉트로 출전할 자격이 없는 선수들은 아마추어 체급전을 우승해야만 프로전에 출전이 가능하며 아마추어 체급전에서 패배할 시 프로전에서의 경쟁은 무산됩니다. 두 번째, 체급은 만 23세 이하 주니어 체급을 포함한 총 6가지이며 클래식 보디빌딩과 유사한 방식으로 체급을 나눕니다. 피트니스, 퍼포먼스, athletic, superbody, extreme 5가지의 체급이며 체급이 올라갈수록 선수들의 키별, 제한 체중의 limit이 늘어나 더욱 육중한 사이즈의 선수들이 익스트림 체급으로 갈수록 포진되어 있습니다. 단순히 몸무게만으로 체급을 나누는 일반 보디빌딩 룰과는 달리 키별 제한 체중이 따로 있어 선수들의 모습이 체급별로 다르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해 몸무게로 체급을 나누는 보디빌딩에선 키가 커서 체중이 많이 나가는 선수, 키가 작지만 사이즈가 커 체중이 많이 나가는 선수가 한 체급이라면 나바 아마추어에서는 체급별로 설정된 키별, 제한 체중으로 인해 비슷한 사이즈의 선수들이 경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체급전에선 비슷한 사이즈의 선수들이 경쟁하는 룰이 존재하기에 컨디셔닝이라는 부분이 큰 심사 요소로 자리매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로 인해 나바 무대가 컨디셔닝을 많이 본다는 대중적인 의견이 자리 잡힌 것도 이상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세 번째, 프로전 자격을 갖고 출전하는 선수는 손석호, 백기훈, 김승민, 김강민, 김현우 선수가 있으며 각 체급 우승자들이 위의 선수들과 경쟁할 자격을 갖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먼저 익스트림 체급에서 경쟁하게 될 미스터 부산 김건우 선수입니다. 김건우 선수를 인터뷰하고 body check를 보았던 시기는 나바코리아 60여일 전이었습니다. 큰 신장은 아니지만 넓은 어깨 프레임과 믿기지 않을 정도로 세분화되어 분리되어 있는 대퇴사두가 굉장히 인상적이었습니다. 시합이 가까워져 올수록 본인 스스로 약점이라 일컫던 가슴 근육의 입체감과 상완의 크기를 보완한 듯한 physique 업데이트가 업로드되고 있기에 지난 미스터 부산 때보다 한층 더 완성도를 갖춘 김건우 선수를 기대할 수 있을 듯하며 높은 수준의 컨디셔닝마저 준비할 것으로 보여져 꽤나 많은 보디빌딩 팬들이 김건우 선수의 프로전 우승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만 변수는 언제나 존재합니다. 김건우 선수가 출전하는 아마추어 익스트림 체급에는 늘 수준 높은 선수들이 출전해왔으며 매 시합을 취재하며 제가 느낀 것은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 라는 사실입니다. SNS상에서 시합 준비 모습이 크게 비춰지지 않는 선수들 중에도 정말 강자가 많다는 것을 염두했을 때 김건우 선수의 무조건적인 프로전 진출을 우리가 확답하기엔 이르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으로는 백기훈 선수입니다. 180cm가 넘는 장신의 선수로 가슴 파열이 두드러지게 보임에도 시합 성적을 얻을 수 있는 무기가 상당히 많은 선수입니다. 골격 자체가 헤비급이기에 주변 선수들과의 비교 심사에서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으며 최근 치루었던 시합에서의 다이어트 수준은 헤비급답지 않은 강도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다만 그만큼의 근육 볼륨감의 희생이 따랐던 모습이었습니다. 이번 시합만큼은 코치를 고용해 다이어트 강도와 근육 볼륨감을 동시에 잡겠다는 일념으로 준비 중인데요. 기존에 보아왔던 시합 몸과 다른 몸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손석호 선수입니다. 손석호 선수 역시 헤비급답지 않은 다이어트 강도가 가장 큰 무기였던 선수인데요. 이번 시합을 앞두고 다른 방식을 적용하기에 이 또한 예상할 수 없는 모습으로 나올 가능성이 큽니다. 마찬가지로 180cm가 넘는 헤비급 골격의 선수로 수준 높은 다이어트 강도를 위해 볼륨감을 희생한 근육 형태를 지녔음에도 비교 심사에서 타 선수들에 비해 큰 프레임으로 강세를 보일 수 있는 선수입니다. 다만 백기훈, 김승민 선수 등 후면부에서 장점을 보일 수 있는 선수들이 즐비한 프로전에서 후면부에 대한 보완이 얼만큼 그들과 견줄 수 있는지와 볼륨감을 잡아가며 진행하는 다이어트 형식의 변화가 무대에서의 가장 큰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은 김현우 선수입니다. 시합 3주 전에 보았던 김현우 선수의 몸은 전성기 그 이상의 모습이었습니다. 손석호, 백기훈 선수와 마찬가지로 타고난 헤비급 골격을 가진 거대 체형의 선수이며 단점을 크게 찾아보기 힘듭니다. 큰 프레임의 체형임에도 근육 볼륨감 또한 훌륭하게 자리 잡고 있어 현재의 라인업에서 큰 반전을 가져다 줄 수도 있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전면에 비해 후면 강도가 조금은 아쉬웠던 부분들도 2020년 시합 이후로 잡아가는 모습을 보였고 이번 시합에서도 그대로 연출된다면 정말 지기 쉽지 않은 모습의 선수라고 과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김승민 선수입니다. 2021년 GP 파이널 우승자이며 2019년 김강민 선수와 접전의 대결 후에 2위를 기록했습니다. 강점인 상체는 말할 것도 없이 현 라인업 중 가장 높은 수준에 가깝습니다. 이번 시합이 유난히 거대 골격의 헤비급 선수가 많이 출전하는데 김승민 선수 역시 앞서 소개한 김현우, 백기훈, 손석호 선수와 마찬가지로 거대 골격의 헤비급 선수입니다. 그 말인 즉 선수들과의 비교 심사에서 더 강점이 부각되는 선수입니다. 지난해부터 후면 등 근육이 강점으로 바뀌어가는 모습을 보였으며 이번 시합을 준비하는 모습에선 두께감까지 자리 잡은 등 근육을 업데이트했습니다. 매번 그의 단점으로 지적을 받고 있는 하체 부분은 깊은 분리도를 표현하고 있으나 상대적으로 하체 근육 모양과 분리도 모두 좋은 선수들과 나란히 했을 때 약점으로 노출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를 작아 보이게 만들 수 있는 프레임과 상체 볼륨감이 큰 무기로 작용할 선수입니다. 마지막으론 디펜딩 챔피언 김강민 선수입니다. 단도직입적으로 김강민 선수는 굉장히 영악하면서도 영리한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매년 무리한 발전보다는 과한 느낌을 쏙 빼면서 필요한 부분에만 찰흙으로 근육을 붙여 다진 것처럼 발전합니다. 지난 시합 이전에 김강민 선수의 단점은 후면부를 포함한 어깨 볼륨이었습니다. 김강민 선수는 어깨 볼륨을 보완하고 후면부 역시 근소하게 발전된 모습으로 무대에 올랐습니다. 이번 시합을 앞둔 김강민 선수의 단점은 역시 후면부였고 제가 직접 보았던 김강민 선수는 어깨 볼륨을 포함한 후면부 등 근육의 전체적인 두께감을 눈에 띄게 발전시킨 모습이었습니다. 현 라인업 가운데 체격적으로는 작은 편에 속하나 절대 작아 보이지 않는 보디빌딩을 하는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기존의 강점이었던 하체의 사이즈는 더욱 커진 상태이기에 무대에서의 상하체 비율이 어떻게 비추어질지도 굉장히 큰 관심이 갑니다.
여러분께서 제게 나바코리아 GP 파이널의 예상에 대해 굉장히 많이 질문하셨습니다. 시합에 대한 사전 프리뷰와 시합 후 취재 리뷰를 하는 중간 미디어 역할로서 이 부분에 대해 확실한 제 의견을 말하는 것이 선수 각각 팬덤이 많은 국내 시합에서 행여 보디빌딩 팬분들의 재미를 반감시킬 것 같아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추가로 실제로 우승 후보를 예상하는 것 자체도 쉬운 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이번 영상만큼은 제 생각을 가감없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웬만한 모습의 선수가 아니면 아마추어전 익스트림 체급에서 김건우 선수를 이길 선수가 나타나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김건우 선수는 김강민 선수의 우승에 큰 브레이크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유일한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컨디셔닝이 그 두 선수의 대결 구도에 큰 변수로 작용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김건우 선수가 김강민 선수의 높은 컨디셔닝 수준을 똑같이 보일 수 있다면 두 선수의 대결에서 승리는 김건우 선수에게 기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컨디셔닝이라는 심사 요소는 보디빌딩의 가장 큰 심사 요소 중 하나이며 근육의 완성도와 함께 김강민 선수가 챔피언의 자리를 지속적으로 지킬 수 있는 강력한 무기였기에 김건우 선수가 그 수준을 넘어설 수 있을지 확답을 드리긴 어렵습니다. 여기까지 보디빌딩 미디어 채널을 운영하는 호스트로서 제 사견을 첨언하였습니다. 28일 일요일 나바코리아 GP 파이널에 발빠른 취재를 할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또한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